자, 표 가는 생명체에 있는 물질의 특징을, 나는 가의 특징 중에 가, 포도당, 알엔에이에 대한 특징의 개수를 나타내는 것이다. 다음 중 옳은 것은, 자, 여기서 보면 일단 어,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부터 따지면 되겠죠. 자, 포도당 같은 경우는 지질에 속하지 않고요. 뉴클레오타이드도 아니고요. 그럼 지방산도 아니죠. 그럼 결과적으로 니은은 한 개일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, 여기는 어, 탄소로 구성되어 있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. 그죠? 그럼 이렇게 따져보고 알엔에이 같은 경우는 요 기준으로 보면 두 개가 되고, 그죠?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. 자, 가는 몇 개냐라고 했을 때 이거 기역은 당연히 삼일 테고요. 삼이 되는 것들을 확정 지을 수 있는 것은 인지질이죠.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다음 중 옳은 것은, 자, 기역, 니은은 일이다. 그렇죠? 그 다음 니은, 구성원소는 탄소를 포함된다. 그렇죠. 자, 디귿, 가는 다당류의 예다. 아니죠? 이거는 인지질이죠. 인지질. 그죠? 그래서 답은 몇 번? 삼 번이 되겠습니다.